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을 부르실 때에도 왜 소수만이 진정으로 응답하는지 궁금해하신 적이 있습니까? 왜 어떤 사람들은 더 큰 목적을 깨달은 것처럼 보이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잠에 빠져 그저 삶이 흘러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일까요? 이것은 수세기 동안 영적 구도자들의 흥미를 끌었던 질문이며 오늘 우리는 당신의 영적 행보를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진실을 탐구할 것입니다. 언제나 창조주께서는 사람들을 특별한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일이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 부르심을 듣는 반면 실제로 진심으로 응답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는 모두가 초대된 대규모 연회와 같지만 자신보다 더 큰 일에 기꺼이 참여하고 진정으로 준비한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듣기만 하는 사람과 실제로 반응하는 사람은 어떻게 다른가요? 대답은 표면 너머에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부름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안전하고 편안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진정한 제자도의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에 초대를 받은 사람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녀는 초대장을 서랍에 넣어두고 멀리서 감탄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도 있지만 실제로 행사를 준비하지는 않습니다. 아니면 초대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부지런히 준비하고 일정을 재조정하고 몸과 마음이 참석하는 데 필요한 모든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신성한 부르심은 바로 이렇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그것을 존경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그것을 강렬하게 살아야 합니다. 순종은 첫 번째 큰 분수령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성한 음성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며 깊은 영적 감동의 순간을 경험하지만 자신의 삶을 그 부르심에 기꺼이 맞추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듣기는 쉽고 느끼기에는 위안이 되지만 그것이 자신의 안전지대를 떠나고 오래된 습관을 버리고 옳고 안전해 보이던 방향을 바꾸는 것을 의미할 때 순종하기는 어렵습니다. 한 어린 소녀의 이야기는 이러한 현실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그녀는 파티와 오락으로 바쁜 삶을 살았으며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었고 일에서도 존경을 받았습니다. 매 주말은 새벽까지 춤추고 술 마시고 웃는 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는 좋은 직업을 갖고 있었고 충실한 친구들을 갖고 있었고 부러워할 만한 사회생활을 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만남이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 전까지는 어느 날 밤, 그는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마치고 돌아오다가 거리에서 회개에 대해 설교하는 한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친구들이 웃고 농담을 하는 동안 그 장면에 무엇인가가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쳤거나 광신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단순한 남자의 말은 그녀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그녀의 영혼을 꿰뚫었습니다. 그 만남은 조용히 자라기 시작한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녀는 파티 루틴을 계속했지만 그녀의 내면에는 뭔가가 바뀌었습니다. 한때 일시적인 기분 전환으로 가득 차 있던 공허함은 이제 더 깊고 진실된 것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웃음소리는 더 이상 진심으로 들리지 않았고 당사자들은 더 이상 같은 만족감을 얻지 못했으며 마치 그들의 눈에서 베일이 벗겨진 것 같았습니다. 몇 주가 지난 어느 일요일 아침, 그는 교회에 들어가고 싶은 설명할 수 없는 충동을 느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거리에서 지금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설교하고 있는 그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분명하고 틀림없이 나타나는 신성한 부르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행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그의 친구들은 그의 변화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새로운 신앙을 비웃었고 그의 종교적 위상에 대해 농담을 했으며 그에게 예전 생활로 돌아가라고 압력을 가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와 함께 교회에 가려고 했지만 그들은 그녀가 본 것을 볼 수 없었고 그녀가 느낀 것을 느낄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변화 과정이 시작되었고 이는 필연적으로 어렵고 고통스러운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것은 선택된 사람들을 구별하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 즉 오해에 직면하려는 의지입니다. 영적인 길은 종종 우리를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곳, 오랜 우정이 해체될 수 있는 곳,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하는 곳으로 데려갑니다. 선택된 자들은 때때로 그들이 발견한 진실을 따르기 위해 혼자 걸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대가가 따르며 그 대가는 단순히 예배 장소에 참석하거나 종교의식을 따르는 것 이상입니다. 단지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매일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왕국의 축복과 번영, 평화, 치유를 원하지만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한 대가를 기꺼이 치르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완전한 항복은 이 여정의 또 다른 기본 요소입니다. 선택된 자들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으며 분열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한 발은 세상에, 다른 한 발은 영적인 길에 둘 수 없습니다.
항복은 유보나 조건 없이 완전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 삶의 나쁜 측면뿐만 아니라 우리가 좋은 것으로 생각하는 것, 즉 우리의 계획, 꿈, 야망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련의 순간, 모든 것이 어려워 보이고 길이 불확실해 보일 때 선택된 사람들은 확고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들이 더 강해서도 특별해서도 아니라 자신의 강점보다 더 큰 것을 신뢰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려움이 그들을 파괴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정제하고 그들 안에 존재하는 금을 드러내기 위해 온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겸손은 참으로 선택된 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들은 인정이나 박수를 구하지 않으며 자신의 영적 경험을 검증해줄 다른 사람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영광이 창조주께 속한다는 것을 이해하면서 조용히 봉사합니다. 교만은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을 방해하고 많은 사람을 그 길에서 넘어지게 만들었지만 겸손한 사람은 인내하는 은혜를 찾습니다. 왕국에 대한 헌신은 개인적인 야망을 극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선택 사항을 제시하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삶의 기본 원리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선택된 자들은 그들의 꿈과 욕망이 더 큰 목적과 일치해야 하며 그들의 삶은 더 이상 그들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 여정에서는 변화하려는 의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창조주께서는 우리를 축복하라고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완전히 변화시키라고 부르십니다. 이러한 다듬는 과정은 고통스럽고 불편하고 때로는 괴로울 수도 있지만 꼭 필요한 일입니다. 금이 불을 거쳐 정화되듯이 우리의 삶은 진정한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위해 변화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선택된 자들은 신성과 깊은 친밀감을 발전시킵니다. 그들은 피상적인 신앙, 단순한 감정적 경험, 신학 지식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면전에서 시간을 보내고 의식과 전통을 초월하는 진실하고 깊은 관계를 발전시키려고 노력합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인내하는 것은 택하신 자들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아무리 시간이 걸리고 길이 아무리 어렵고 어둠이 아무리 짙어도 그들은 확고부동합니다. 당신의 믿음은 유리한 상황에 달려있지 않고 폭풍우가 지나도 흔들리지 않으며 더 깊고 영원한 것에 닻을 내리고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이 부름을 느낀다면, 내면의 어떤 것이 이 말과 공명한다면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창조자 크리에이터가 당신에게 특별한 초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길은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시련의 순간, 여러분의 믿음이 한계까지 시험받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삶, 신성과 일치하는 삶의 보상은 어떤 희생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은 부름을 들은 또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까? 뭔가 특별한 것을 느꼈지만 그냥 지나쳐버리는 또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까? 아니면 온 마음을 다해 응답한 선택받은 사람 중 하나가 될 것입니까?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초대장이 작성되었습니다. 창조자는 당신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우리 삶에 대한 당신의 부르심을 인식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무시하거나 더 쉬운 길을 선택할 때를 용서해 주십시오. 온 마음을 다해 응답할 수 있는 용기와 어려운 시기를 인내할 수 있는 지혜와 당신의 목적에 따라 섬기는 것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당신의 은혜로 우리가 택함 받은 자 가운데 포함되게 하소서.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다면, 이 말을 들으면서 뭔가 다른 것을 느꼈다면, 이 진리를 깨달아야 할 누군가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십시오. 함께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이 신성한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들의 삶의 진정한 목적을 발견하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회의까지.